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부활주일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기쁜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이 부활의 기쁨이 가득하기를 바래요. 영유아부 친구들 환영할게요. 나는 주원이를 좋아하고, 나는 시원이를 좋아하고, 나는 지훈이를 좋아하고, 나는 예안이를 좋아해요. 나는 유주를 좋아하고, 나는 민재를 좋아하고, 나는 부승이를 좋아하고, 나는 유준이를 좋아해요. 나는 우영이를 좋아하고, 나는 찬준이를 좋아하고, 나는 설아를 좋아하고, 나는 수연이를 좋아해요.
유치부 오 세 친구들의 이름을 불러볼게요. 강나원, 김수아, 김지우, 남유정, 류건, 민하온, 박나원, 이시영, 이예성, 이혜인, 조희연, 최세윤, 홍유한.
우리 친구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찬양해요.
우리 손을 맞잡고 춤춰요. 우리 서로 마주보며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춰요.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을 춰봐요. 우리 손을 맞잡고 춤춰요. 우리 서로 마주보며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춰요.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춤을 춰요. 활짝 웃으며 춤춰요. 랄랄라 신나게 재밌게 같이 춤을 춰봐요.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안아주시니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꽃과 나무들이 자라는 따뜻한 봄의 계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주님의 부활을 생각하며 주일 예배를 드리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우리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 고통을 받으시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늘 감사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지금은 전도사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을 전해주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듣고 삶에 실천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일 일, 이 일, 삼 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예수님이 죽으셨다니 너무 슬퍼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요. <laughs>
우리 무덤에 계신 예수님의 몸에 향기로운 기름을 바르러 가요. 터벅터벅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으로 갔어요. 저기 좀 보세요.
어? 무덤 문이 열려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굳게 닫혀 있어야 할 돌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인들은 재빨리 무덤 안으로 들어갔어요.
어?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누가 우리 예수님을 몰래 훔쳐간 건 아니겠죠?
어떻게 된 걸까요?
예수님을 만나러 온 여인들은 걱정했어요.
그때 흰 옷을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살아계신 예수님을 왜 무덤에서 찾고 있나요?
천사가 말했어요.
네, 무슨 말씀이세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요?
여인들은 천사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천사가 다시 말했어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여기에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천사들의 이야기를 들은 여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어요. 맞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기억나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군요.
여인들의 마음의 걱정이 사라졌어요. 기쁨이 가득 찼어요. 여인들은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해야겠어요. 그래요. 우리 이 소식을 어서 전하러 가요.
여인들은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여인들은 기쁨 가득한 목소리로 외쳤어요. 우리가 무덤에 가보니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전에 말씀하셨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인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했어요. 제자들은 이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한 여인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엄마에게, 아빠에게, 그리고 친구들에게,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말씀과 기도가 두 손 꼭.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말씀하셨던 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 후 활동으로는 영유아부는 우리 아이 첫 스티커 성경 신약 B 십육 페이지에서 십구 페이지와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스티커북 십 페이지에서 십오 페이지를 해주세요.
유치부는 가정교회학교 교재 및 어린이 교재 만들기 십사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큐알코드를 참고해 진행해주세요. 사월 가정예배지를 통해 부모님과 가정예배를 드려주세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